감사합니다. 확신의 삶 마치고 <clears throat> 조금 아까 수료증 받은 이민재 목자입니다. 제가 멕시코 목장 10년째 섬기고 있는 목자 이민재입니다. 이번 일기 확신의 삶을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저희 목자 목녀가 제일 먼저 확신의 삶을 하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셔서 어차피 할 거면 빨리 하자 그러고 시작을 했습니다. 벌써 이렇게 간증까지 하게 되네요. 제가 했던 여러 가지 삶 공부 중에서 이번 확신의 삶은 좀 달랐습니다. 지금까지 모르고 신앙생활 했던 목장사역 했던 것들을 이번 삶 공부를 통해서 너무도 많은 것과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목장 사역한다는 그런 중압감과 부담감에서 벗어나게 하였습니다. 첫째로 확신의 삶을 공부하면서 내 안에 내재하시는 주님께로 향한 나의 확신을 확인하는 시간들이 되었고요. 둘째로 매일 말씀을 읽고 또 숙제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담대함과 좀 더 확실한 것들을 알게 하였습니다. 셋째로 <clears throat> 주님 앞에서 힘들게 내가 끌고 갈래 했던 그런 목장 사역들을 이제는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기도하면서 좀 천천히 가는 법을 좀 배웠습니다. 목자 목녀는 그저 집 문 열어주고 저녁 대접하고 목원들이 와서 편안하게 자신들의 삶을 나누는 그런 장소를 제공해주고 또한 행복하고 즐거운 믿음 생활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확신의 삶을 통해서 그러한 많은 것을 배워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번 확신의 삶을 통해서 배운 것들을 하나하나 적용해 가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렇게 순종하는 그런 저희 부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확신의 삶을 또 배우면서 우리 집까지 방문해서 또 가정 방문해 주신 우리 목사님, 사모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렇다고 또 이렇게 돈 들인 건 없고 이렇게 오셔서 해주셨고 또 이렇게 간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이렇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목자 목녀님들 그리고 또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도전하려고 마음먹고 계신 성도님들 확신의 삶을 통해서 제가 받은 확신의 삶 제가 확신합니다. 너무너무 좋고요. 일단은 숙제도 없고 요절 안 해도 벌금도 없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과정 중에서 자신이 변화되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좋고요. 올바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꼭 한번 수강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